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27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545장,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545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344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545장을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새벽에 깨워주시고 기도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 예수의 거룩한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이 씻어 주옵시고, 예수님의 부활의 새 생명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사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선한 뜻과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한 그것을 반드시 이루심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염려와 근심을 버리게 하옵시고 오직 믿음으로 오늘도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을 알게 하옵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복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사 주 안에서 늘 우리가 생각하고 또한 말하고 행동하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여러 마음의 근심들 또한 우리의 육신의 여러 불편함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를 꼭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드러내며 또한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더욱더 믿음을 가지며 또한 견고한 믿음을 가지며 하나님의 뜻에 더욱더 힘있게 순종하는 주의 백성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로 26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는 왜 당신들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느냐 물었어요. 예수님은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어찌 슬퍼할 수 있느냐, 결혼잔치에 와서 어찌 금식할 수 있느냐, 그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대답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왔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아서 금식하며 회개해야 했습니다. 이전에는 죽음의 절망에서 구원해 주시도록 금식하며 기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신부로 삼는 신랑이 되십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심판과 절망의 시대가 지나가고 혼인잔치와 같은 결혼잔치와 같은 기쁨과 즐거움의 시대가 왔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예수님은 지금은 금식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전히 옛 시대를 살아가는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새 시대가 왔고 새 시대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 세상의 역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오신 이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이전 시대를 약속의 시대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오신 이후의 세대는 성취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 새로운 시대에 합당한 거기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예수님께서 왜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답하셨어요. 한편 예수님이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예수님 앞에 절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이 이야기는 똑같은 이야기가 마가복음 5장과 또한 누가복음 8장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 예수님 앞에 엎드린 이 한 관리의 이름은 야이로라는 회당장으로 나오고, 또 그의 죽어가는 딸은 12살이 된 외동딸, 이렇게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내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야이로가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때 죽은 건 아니고 거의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을 해요. 12살 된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으니 그 아버지인 야이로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아마 자기 생명이라도 줘서라도, 자기 생명을 줘서라도 딸 아이를 살리고 싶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야이로는 회당장이라는 사회적 지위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려서 간절히 소원을 아뢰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야이로가 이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린 것은 단순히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런 심정으로 한 것은 아니었어요. 야이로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야이로는 딸의 상황이 너무 안 좋지만 이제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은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이 죽어가는 딸에게 손을 얹으시면 다시 살아나리라는 그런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이 믿음을 보시고 야이로를 따라 그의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근데 야이로의 집으로 가던 중에 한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12해 동안 혈루증, 이 혈루증이라는 것은 몸에서 피가 계속 나오는 이런 질병입니다. 이 피가 나오는 병에 걸린 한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가지고 그 겉옷, 예수님의 겉옷을 만진 사건입니다. 여인이 이렇게 행동한 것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내 병이 치유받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그 여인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인의 손이 예수님의 옷에 닿았을 때에 12해 동안 모든 재산을 다 써가며 수많은 의사를 만났어도 고치지 못했던 이 혈루증이 즉시 낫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대로 고침을 받게 된 것이죠. 마가복음 5장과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여인이 고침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 서서 주위를 돌아보시면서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이때 베드로가 사람이 지금 너무나 많아서 우리를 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우리를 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예수님의 겉옷에 접촉한 사람들이 이렇게 주변에 많은데 어째서 옷을 만진 사람이 누구냐라고 묻습니까? 여기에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에 닿지 않았습니까? 이런 뜻으로 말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누군가가 자신의 옷을 만졌고 그래서 능력이 빠져나갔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여인은 자신이 치료받은 일을 숨길 수가 없어서 예수님께 이제 자신이 옷을 만졌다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죠. 그러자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보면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님은 여인에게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사실이 있죠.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에 손이 닿았어요. 베드로의 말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에 닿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에 몸이 닿았어요. 하지만 오직 혈루증에 걸린 이 여인만이 치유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예수님의 겉옷에 어떤 신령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여인이 병에서 나은 것은 예수님의 겉옷이 가진 어떤 능력 때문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여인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지만 오직 여인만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을 만졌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예수님의 옷을 만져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에도 열심히 참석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와 주님이 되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나와야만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건져낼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나와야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만졌지만 오직 여인, 한 여인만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 치유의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죠. 그 여인이 믿음으로 나왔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이 다른 것 보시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의심하면서 될까 안 될까 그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고 나의 인생의 주님이 되시고 모든 것을 그 뜻대로 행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중에 12해 혈루증으로 고통당하던 여인을 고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상 야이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지금 사실은 예수님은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었죠. 야이로 집에 도착했을 때 그의 외동딸은 이미 죽어서 장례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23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야이로의 집에 들어가니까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 왜 사람이 죽은 집에 이렇게 피리 불고 떠드는 사람이 있는가? 사실은 이들은 장례를 진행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장례를 진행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야이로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일이 이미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미 엎어진 물처럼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죽은 딸이 있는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24절을 보시면요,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께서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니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딸의 죽음이 너무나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번 죽은 사람은 절대로 다시 살아날 수 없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딸의 상태를 정확히 몰랐기 때문이 아니에요. 진짜 예수님이 그걸 아무것도 모르고 죽은지 모르고 잔다 이렇게 말씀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딸이 죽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죽은 딸을 마치 잠든 사람을 깨우는 것처럼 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사람에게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이 세상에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죽음 앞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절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죽은 사람 앞에 두고 무엇을 한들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슬퍼하고 절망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고 영적 세계를 다스리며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가 가져온 사람의 가장 큰 원수인 죽음을 물리치려고 하십니다. 근데 이 일은 예수님에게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생명의 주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야이로의 딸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우리 같은 사람이 죽은 사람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을 한다면 틀림없이 미친 사람 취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죽은 딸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고 하신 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을 다스리시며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생명의 주님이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일어나라고 하자 즉시 죽음의 세력이 물러가고 그 딸에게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죽은 딸 아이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자리에서 즉시 일어났어요. 생명의 주님께서 명령하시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사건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 이야기 속에 또 한 가지 이야기가 이제 들어있는 것이죠. 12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믿음으로 만져서 치료를 받은 사건과 12살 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이 다시 살아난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이 한 이야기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첫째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하셨다. 12의 혈루증으로 고통당했던 여인은 이 세상에서 고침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 보니까 이 여인이 자신의 전 재산을 바쳐서 수많은 용하다고 하는 의사를 다 찾아갔는데 치료를 받지 못했어요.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을 때, 믿음으로 만졌을 때에 그 12의 혈루증으로 앓던 그 고통스러운 병이 떠나가게 된 것이죠. 더욱이 죽은 야이로의 딸이 다시 살아나는 길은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은 딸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 하실 때에 죽음의 세력이 물러가고 새 생명이 딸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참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도 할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믿음을 통해 은혜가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믿음으로 은혜가 주어졌어요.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왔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을 때 혈루증이 치료가 되었습니다. 죽은 딸이 다시 살아난 것은 그의 아버지가 예수님을 끝까지 믿었기 때문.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믿어라, 끝까지 믿어라 할 때 야이로가 믿었을 때 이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올 때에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믿음으로 구하는 성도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다른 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 믿음을 기쁘게 여기사 그 믿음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가 베푸시는 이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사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으며 정말 고통스럽고 힘든 인생을 보내었던 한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 그의 겉옷을 만졌을 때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12살 난 외동딸이 죽어가는 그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야이로가 나왔을 때 그 딸이 이미 죽었으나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어나라 하실 때에 다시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기도하는 예수님은 어떤 인생도 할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의 참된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구할 때에 우리 인생의 모든 풀리지 않고 또한 답답하고 힘든 모든 어려움들이 풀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하옵시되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오직 믿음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하실 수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간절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와 그 은혜를 구함으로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는 주의 모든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보이지 않는 주님보다, 예수님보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의지하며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사 참된 믿음으로 항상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난 주일에 이제 파송 예배를 드렸던 우리 박종호 이민희 선교사가 오늘 오전에 이제 출국하게 됩니다. 선교지로 첫 걸음을 내딛게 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첫 순간부터 이제 앞으로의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사 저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또한 저들이 그곳에서 언어를 배우고 그 나라 사람들의 문화를 또한 체득하며 저들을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길 때에 저들을 통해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늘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저들이 외롭고 힘든 시간들이 많을 텐데 고국에서 함께 기도하는 성도가 있음을, 교회가 있음을 기억하며 힘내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충성스럽게 선교의 사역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온 성도가 우리 파송한 선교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또한 마음으로 또한 응원하며 격려하며 그래서 함께 주님 앞에서 이 선교의 사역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는 수요 성경 공부로 우리가 또한 함께 모여서 주의 귀한 말씀을 배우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요 능력인 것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